안녕하세요. 장보경 타로입니다. 오늘 한번 카드 뽑아볼 거 김밥 천재 백사장 그 백종원님 그 비장의 무기 김밥에 대한 이야기거든요. 오늘 일곱 시 삼십 분인가 어디 방영되는데 제가 그 전에 지금 타로 뽑아봐서 한번 업로드 해볼게요. 자, 반지의 혼란, 김밥을 살릴까, 뭐 심폐소생할까 이렇게 예고편에 떴더라고요. 한번 일곱 장 뽑아보겠습니다. 자, 그 방송 나오기 전에 카드 뽑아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네, 다섯, 여섯, 일곱 장 뽑았습니다. 물론 백종원님이 소생하겠죠. 한번 타로로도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. 아이고, 자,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음, 일곱 장 이게 저희는 이게 그 자유 배열법이거든요. 타로도 배열법이 많아요. 열두 장도 있고, 열 장도 있고, 여섯 장도 있고, 세 장도 있고. 자, 보겠습니다. 과거에 백종원 김밥은 열정의 왕이 나왔죠. 킹 왕이 나와서 신뢰가 있고 항상 움직이는 왕이어서 인기가 좋았죠. 지금 현재 볼게요. 뭐 이런 뭐 시장 예산 시장 살리기도 했고 뭐 강원도에서도 어디서 살려달라고 막 요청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여럿이 펜타클 삼은 여럿이 같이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성공, 현재는 성공으로 이제 성공 궤도를 달리고 있습니다. 백종원님. 자, 문제점을 보겠습니다. 오늘 그 어, 김밥, 김밥 천재 백사장 김밥 오늘 소, 심폐소생할까요? 문제점은 약간 그 왕이 물을 버리죠. 물은 감정이잖아요. 감정, 내 멘탈 이런 거를 버, 감정을 컨트롤 하는 거죠. 문제점은 감정 컨트롤, 컨트롤 뭐 그 뭐랄까 김밥에 매, 뭐 섞는 그 레시피가 좀 빠져서 이거 어떻게 혼란을 백종원 씨는 어떻게 김밥을 살릴까, 오늘 그게 화제더라고, 화제더라고 예고편에 보니까 성공할까 실패. 조언 보겠습니다. 스타카드가 나왔죠. 김, 어, 백종원님은 이렇게 그 스타잖아요. 부단히 오래전부터 노력한 스타는 뭐 한 방에 운이 좋으면 한 방에 스타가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오랜 세월을 꾸준히 노력해야 스타가 되는 거죠. 조언은 스타 꾸준히 어, 해라. 꾸준히 했기 때문에. 자, 보겠습니다. 미래 보겠습니다. 미래. 미래는 그 뭐랄까 망쳐진 김밥을, 망쳐졌어요. 김밥이 망쳐진 김밥을 새로 어떻게 레시피로 백종원님이 살릴까 관건이죠. 지금 김밥에 레시피가 하나 빠져가지고 어, 새로 어, 살려야 되는 상황 같아요. 미래도 이제 아 김밥에 뭐가 빠져서 김밥에 제맛이 안 나는 것 같아 보여요. 미래가. 근데 결과 뭐 오늘 일곱 시 반에 방영되면 나오겠죠. 결과는 보면은 펜타클 구죠. 이 여성은 굉장히 능력 있고 어, 과거에는 어, 이 여인이 어, 자기 그 매사냥 고급 스포츠에만 빠져 있었는데 지금 실속 있게 포도를 따죠. 그래서 결과는 결과물이 있는 거죠. 왜냐하면 포도를 수확하잖아요. 그래서 백종원님이 심폐소생해서 지금 포도가 다 익어서 금방 시장에 내놔도 출하되고 맛있는 금방 현금으로 수익화, 수익화, 수익화 돈 버는 걸로 나와서 그 김밥 어, 뻔한 이야기겠지만 그래도 타로에서도 어, 좋게 이제 그 김밥의 맛에 정말 어, 진정성이 있잖아요. 그래서 진심이잖아요. 그래서 진심 있게 어, 포도를 수확해서 오늘 그 어, 김밥을 소생해가지고 어, 돈되게 브랜드 차별화된 메뉴로 성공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백종원님의 김밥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. 장보경 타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